안녕하세요. Sncurac쟁이 작업실이에요. 전통 매듭 중에서 가장 기초라고 할 수 있는 도래 매듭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도래 매듭 중에서도 끈목 하나를 이용하여 만드는 외도래 매듭이에요. 자, 이 두 개의 끈에서 아래쪽에 있는 끈을 이용하여 뒤쪽으로 돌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 번 더 뒤쪽으로 돌리시는데요. 자, 고리의 왼쪽으로 돌릴게요. 자, 두 개의 고리가 만들어졌습니다. 이 두 개의 고리 사이를 끈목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지나갈게요. 조금씩 조금씩 당겨 보겠습니다. 자, 완성되었습니다. 자, 뒷면을 보시면 십일자, 자, 앞면은 X자. 자, 이번에는 아래쪽에 있는 끈, 파란색 끈을 이용하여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뒤로 돌리시고요. 한 번 더 돌리실게요. 고리의 왼쪽으로. 자, 그런 다음에 두 개의 고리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지나가겠습니다. 자, 이번에 당겨 보실게요. 자, X자 위에 줄 하나가 지나가는 거죠. 이렇게. 자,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두 개의 컬러를 이용하시면 이렇게 반복적으로 다른 컬러의 매듭이 엮어지면서 예쁜 팔찌로도 엮을 수 있습니다.